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부르심의 소망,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최고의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간절히 바라시는 게 무엇인가? 헌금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나 자신도 알지 못하고 세상도 알지 못하고 그리고 나를 창조하신 그 목적에 맞게 바르게 살아갈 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을 아는 것을 우리 인생의 가장 급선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누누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많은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절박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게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기도 제목 1번이 뭐냐? 나를 위한 기도 제목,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나의 기도 제목, 내 자녀들을 위한 가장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바울이 첫 번째로 기도한 게 뭐냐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 하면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 에베소 1장 18절을 보시면 여기에 대한 자세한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부르심의 소망이 뭐냐면 먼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른 것이 그냥 부른 게 아니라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부른 게 아니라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아무개가 이렇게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다. 이런 삶을 살았으면 참으로 좋겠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부르심의 소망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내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이루어야 할 일들, 이걸 전문 용어로 말하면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꿈, 이걸 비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은 나 자신에 대해서 비전이 없을지라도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비전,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공장에서 막 찍어낸 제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손수 하나하나 우리를 만드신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뭘 줬느냐? 재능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사와 기회와 생명, 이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창조하시고 은사를 주시고 서로 다르게 만드셨다고 하는 말씀이 성경 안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두 구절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한 구절, 신약에서 한 구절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에서 창세기 49장 28절을 찾겠습니다. 창세기 49장 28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사람마다 은사와 재능이 다 다릅니다. 장점도 다르고 단점도 다 다릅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런 사람이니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야곱이 자녀들에게 축복하고 기도한 내용들을 쭉 열거한 다음에 마지막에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는 다 다릅니다. 하나님이 각자를 다 다르게 지으시고 다른 능력과 은사를 다 주셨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느냐? 분복이라고 부릅니다. 복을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 사람에게 합당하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또 다른 말로는 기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제비뽑기를 통해서 땅을 분배하지 않습니까? 땅을 나누어 주면서 기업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파에 가장 알맞은 장소, 가장 적당한 땅을 기업으로 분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이 땅은 우리 공동체에 가장 알맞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인 것입니다. 나 개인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분복과 재능과 은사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왜 주셨느냐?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라고 주신 것입니다. 시편 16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의 실로 아름답도다. 우리 각 사람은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준 구역, 너는 요만큼, 너는 요만큼, 너는 요만큼, 각 사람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줄로 재워주었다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모든 걸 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맞게 필요한 은사를 주셨는데 나의 기업은 실로 아름답도다 그랬습니다. 아름답도록 그에게 꼭 맞는 재능과 능력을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신약 성경에서 한 구절만 더 찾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7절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 다 똑같지가 않은 겁니다. 몸에 여러 지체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다양한 그에게 합당한 부르심의 소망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재능과 은사와 능력을 각자에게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의 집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가지고 각각 그 재능대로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남겨주고 떠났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남겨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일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남겼습니다 라고 보고하고 칭찬을 받고, 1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을 원망하고 나에게 1달란트 줬다고 화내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그 1달란트 그대로 가지고 와서 주인에게 혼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고 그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라고 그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부르심의 소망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그냥 살고 싶은 대로 되는 대로 그냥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요즘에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은 방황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내가 뭘 해야 좋은지를 몰라서 방황하는 젊은이들이 가득합니다. 그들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여러분 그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내가 어디다가 인생을 던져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이 방황하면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걸 빨리 찾아줘야 되는데 그걸 찾기 위해서 교육이 필요한데 오늘날 교육이 약간 잘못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육이라는 말이 영어로 education이잖아요. 이 education이라는 것은 educare, 라틴어에서 온 말입니다. 이 educare라는 것은 원뜻은 무엇인가 하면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끄집어낸다, 그런 뜻입니다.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본래적인 재능과 은사와 능력을 끄집어내는 게 교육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잘 개발하게 꺼내주는 게 교육의 본질인데 우리는 반대로 하고 있죠. 부모의 욕심과 또는 세상의 가치관을 아이에게 집어넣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모습으로 디자인해 가는 것, 이것을 교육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의 고유한 독특성과 그것이 사라져버리고 다른 사람의 평가에 민감해지는, 그래서 비교하다가 열등감에 빠지기도 하고 비교하면서 교만함에 빠지기도 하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미국의 엘모 타운즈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는데 이분이 젊을 때 굉장히 인생을 방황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아르바이트를 좀 해서 돈 좀 벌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아르바이트 일을 찾았는데 그게 어떤 일이냐면 겨울 내내 닫혀 있었던 커다란 수련장을 수리하고 청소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캠핑장을 막 청소하다가 밤 12시가 되어서 이제 피곤해서 자야 되겠다 생각하고 문을 열고 딱 나오려고 하는데 문 옆에 벽에 흐릿한 글씨로 글귀가 쓰여져 있는 걸 보았습니다. 이게 뭔가 하고 쳐다봤더니 그 글씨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글귀였습니다. 그걸 읽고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 당시에 가장 고민하던 내용이 뭔가 하면 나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갖고 있는데 그 벽에 쓰여진 글귀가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계획을 갖고 있다. 그 글을 읽으면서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정말일까? 이게 정말이라면 대단한 건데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을 갖고 있다. 이게 정말 대단한 건데 하나님 정말입니까? 그렇다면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봉걸레를 잡고 그 자리에서 30분 이상 눈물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 나를 이 세상에 부르신, 그리고 필요한 은사를 주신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인정하시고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그게 뭔지를 묻게 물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두 번째 기도 제목이라는 거예요. 그럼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되면 마음의 눈이 떠지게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마음의 눈을 밝히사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게 되면 이제 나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서 마음의 눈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눈이 열리면 내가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 나에게 주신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마음의 눈이 열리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인생을 재해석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다소라는 곳에 태어나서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서 어릴 때는 철학에 능통한 수제자로서 공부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유대 종교에 능통하게 되고, 그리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전에는 그것이 내게 주어진 금수저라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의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의 눈이 열리자 이게 뭔가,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모태로부터 선택하였고 거기에 합당하게 내 인생을 인도해 오신 결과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게 마음의 눈이 열렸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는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내가 이방인을 향한 복음 전도자로 살아야 되겠다 결심하고 그 길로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눈이 닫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버린 사람은 마음의 눈이 닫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마음의 눈은 열리지 않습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을 거부하게 되면 내가 누군지 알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성장하면서 이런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사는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힘들게 살아가는가? 아니, 남하고 비교하지 않으면 편하게 인생을 살아갈 텐데 왜 남에게 비교하면서 그렇게 마음에 괴로워하고 열등감에 빠지고 교만에 빠지고 이렇게 힘들게 인생을 살아가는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신학을 하면서 해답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우리 존재의 가치를 어디서 찾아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와 의미를 찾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자녀 삼으시고 여기에 내 존재 가치가 있는 것인데 그 사람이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디에서 존재 가치와 의미를 찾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동료 인간과 비교하면서 나의 정체성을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끝없이 비교하는 삶으로 전락합니다. 성공과 실패를 하나님 앞에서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인정하면 성공한 것이고 남들이 인정하지 않으면 실패한 인생입니다. 남보다 잘하는 거 있으면 그게 교만해지고요. 거기에서 자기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려고 하고 남보다 못하면 인생을 죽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전부 다 사람의 눈치만 보면서 비교하면서 개의 눈이 돼가지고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게 우리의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보니까, 하나님을 버리니까 옆 사람만 보면서 비교하면서 남들의 무엇라고 평가하는가 거기에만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음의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니까 마음의 눈이 어두워지니까 옆 사람과 비교하면서 거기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전에 어떤 성도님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저는요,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돈 버는 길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나는 돈을 어떻게 하면 벌 수 있는지 눈에 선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참 좋겠습니다. 돈이 어떻게 해서 벌리는지 다 보인다는 겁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웃으면서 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 눈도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이 열린 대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길을 똑바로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를 향한 부르심의 소망을 발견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그 부르심의 소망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게 주신 부르심의 소망을 감사함으로 받고 열심히 일하다 보면 그 일 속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림을 잘 그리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고 나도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인 줄 알고 그 일을 잘 열심히 하다 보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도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영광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자기의 부르심의 소망을 찾고도 에이, 나의 부르심의 소망은 쟤보다 못해. 저 사람의 부르심의 소망은 큰데 나의 부르심의 소망은 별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모두 각자가 다 성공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1등만 성공이라고 하지만, 그리고 2등부터 꼴찌까지는 다 실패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성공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부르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소명은 대단하고 내 소명은 하찮고 이런 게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르심의 소망으로 주신 그 현장에서 우리가 그 일을 진실하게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게 되면 우리에게도 영광이 되지만 하나님께도 영광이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식을 잘하는 사람은요, 음식을 잘해서 먹는 사람이 아, 맛있다 하고 감사하며 즐겁게 그 음식을 먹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음식을 만들므로 보람도 있고 인정도 받게 되니까 영광을 얻게 되고, 또 그 음식을 통해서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 음악을 잘함으로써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영광이 되고 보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도 영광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분도 그렇고요, 농사 짓는 분도 그렇고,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도, 스포츠맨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주신 것을 통해서 자신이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그걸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은사와 내 소명은 초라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여러분 중에서 내 직업과 은사에 대하여 남과 비교하면서 내 것은 너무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다고 여러분 이런 열등감에 빠져 있다면 오늘 본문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열등감에서 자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데 여러분, 진정한 성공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남들이 성공했다고 인정해주면 그게 성공일까요? 아닙니다. 부르심의 소망을 완수하는 게 진정한 인생의 성공인 것입니다. 이 성공의 모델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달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멋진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말하고 죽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 이것만큼 성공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각도에서 예수님을 보세요. 세상의 각도에서 볼 때 예수님이 성공한 겁니까? 33살의 젊은 나이에 결혼도 못하고 십자가에 죄인으로서 처절하게 못 박혀 죽었습니다. 세상적인 각도에서 볼 때는 예수님은 철저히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부르심의 소망 안에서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은 사명을 완수한 것이고 인류 구원의 위대한 역사를 이룬 것이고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했던 그 소원을 이루신 것이기 때문에 부르심의 소망이라는 각도에서 보면 예수님은 성공한 인생인 것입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인생의 두 번째 사명에 대해서 새롭게 깨닫게 되기를 바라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있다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다른 사람 쳐다보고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자기의 인생을 걸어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내게 주신 분깃과 산업과 재능과 은사는 남들과 비교할 때 절대로 초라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했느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금으로 영광 돌리는 방법이 있고 빛으로 영광 돌리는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빛으로 영광 돌리는 방법은 뭐냐 하면 내가 잘 돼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은혜 주셔서 내가 이렇게 잘 됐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이것은 빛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항상 그렇게만 영광 돌리느냐? 아닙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소금과 빛의 사명 중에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느 것이 더 중요한 사명일까요? 소금일까요? 빛일까요? 빛과 소금의 사명 중에서 소금의 사명이 먼저인 것입니다.
이 시대의 기독교가 욕을 먹는 것은 빛의 역할을 감당 못해서가 아닙니다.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욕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질병에 걸려서 죽게 됐는데 여기에서 기적적인 치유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간증하는 것은 빛으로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죽어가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내가 죽어가면서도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욥이 고난당할 때 여러분, 모든 재산이 날아가고 모든 자녀가 죽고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신 자도 야훼시요 거두신 이도 야훼시오니 야훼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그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마귀에게 자랑하시잖아요. 봐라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 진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과 역경 속에서 눈물을 흘리고 힘들어도 주님, 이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그대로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불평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하겠습니다. 이게 소금으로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광 여러분 돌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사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게 뭐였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오늘 두 번째 뭡니까? 부르심의 소망을 깨닫는 것. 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